여러분 반갑습니다. JJ 리더입니다. 금일 2022년 6월 29일장이 마감이 됐습니다. 자, 오늘 우리 시장은 어제 미국 시장이 나스닥이 거의 3% 가까이 하락을 하는 바람에 우리 시장도 좀 하락 마감을 하였죠. 자, 그래도 준수하게 좀 버텨주는 흐름이었고요. 우리 시장은 5일선을 이탈을 하지 않는 정도에서 좀 하락 마감하는 모습이라 그나마 좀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미국 증시는 이 6월 소비자 신뢰지수가 부진하게 나온 것에 대해서 이 투자자들이 좀 실망을 하면서 나스닥이 3% 가까이 하락 마감을 좀 했죠. 그렇게 중요한 지표는 아닌데 시장이 좀 민감하게 반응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왜냐하면은 현재 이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이 계속해서 시장을 억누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만 안 좋은 지표 발표가 나온다 이러면 또 투자자들 심리가 악화가 되면서 좀 실망 매물이 나오는 그런 시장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시장도 미국 시장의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오늘 좀 하락 마감을 하긴 했습니다만, 그래도 우리 시장은 코스닥은 양봉을 좀 뽑아주고 아직까지 5일선을 좀 버텨주는 흐름이라 반등이 생각보다 너무 약했기 때문에 굉장히 아쉬운 모습이에요. 물론 아직 확실하게 꺾인 건 아니라 조금 더 버텨주고 또 상승을 강하게 해준다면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지만, 여기서 좀 꺾이면서 5일선을 이탈을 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다시 저점을 테스트하는 좀 계속해서 약한 시장의 흐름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5일선을 잘 버텨주면서 조금 더 강한 슈팅이 한번 나와주기를 바라보고요. 자, 바로 오늘 시장 특징주 살펴보고 우리 시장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오늘 두 종목 좀 대응을 했는데요. 오늘도 시장에 좋은 종목이 거의 보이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나마 씨에스베어링이 오늘 시장에서 가장 좀 돋보였던 종목이죠. 어제 상한가가 좀 약한 상한가로 들어가서 제가 좀 주의해서 이 종목 살펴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, 오늘 갭하락으로 시작을 했죠. 마이너스 4%가 넘게 하락을 해서 시작을 했고, 결국에는 이 음봉 시가 자리를 돌파를 하면서 강하게 슈팅을 한 차례 좀 뽑아주고 거래가 굉장히 강하게 터졌죠. 오늘 시장에서 가장 좀 돋보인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. 저는 돌파할 때는 대응을 못했어요. 여기 이제 상한가 종가 자리 돌파를 할 때는 조정 구간이 좀 종가 자리까지 떨어지면은 이게 또 대응해 볼 만 했는데, 여기서도 이제 별로 조정 없이 위로 슈팅이 한 차례 나왔고요. 그 뒤에 좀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여기서는 지켜봤고, 자, 이 자리 돌파 나올 때도 최근에 이제 돌파 이후에 이 조정을 좀 깔끔하게 주고 매수 기회를 주는 종목들이 거의 없다라는 말씀 종종 드리는데, 씨에스베어링도 이 돌파봉의 길이가 무려 9.8%짜리입니다. 이거 뭐 대응할 수 있나요? 물론 쫓아붙어서 돌파 때 쫓아붙어서 대응하신 분들은 좋은 결과가 있었겠지만 저는 이렇게 슈팅이 나오면은 손이 안 나갑니다. 그래서 좀 지켜봤고, 저는 슈팅 이후에 이렇게 떨어질 때 요 아래꼬리 부근에서 거의 최저점에 매수가 됐고요. 이렇게 반등 줄 때 저는 빠르게 수익 챙기고 마무리했습니다. 자, 씨에스베어링 매매한 내역 좀 보도록 할게요. 자, 요 자리 돌파할 때는 뭐 쫓아붙을 수가 없었고요. 여기 돌파 이후에 쭉 슈팅 나오다가 이렇게 눌림 줄 때 여기 최저점에 매수를 해서 반등 줄 때 저는 빠르게 수익 챙기고 마무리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씨에스베어링 매매 마쳤고요. 자, 두 번째 종목으로 퓨런티어 매매를 좀 했습니다. 오늘 퓨런티어가 상한가에 좀 굳히지 못한 게 굉장히 아쉽습니다. 오늘 이 종목도 나쁘지 않았거든요. 자, 상장 이후에 만들어진 이 몸통 고점 자리를 오늘 돌파를 하는 흐름이었기 때문에 이게 깔끔하게 상한가를 굳혔다면 굉장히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윗꼬리 달고 좀 마감이 된 게 굉장히 아쉽습니다. 오늘 좀 이슈가 있었죠. 국내 최초 이 라이다 장비 자율주행 국가 국책사업 육성한다라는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뭐 좋은 뉴스라고 봅니다. 그래서 상한가에 좀 들어가길 내심 바랬는데 상한가를 굳히질 못하더라고요. 장중에는 상한가를 찍었죠. 이게 갑자기 오후장에 급등이 나오면서 여기서 돌파 나올 때도 이제 보고 있었는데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씨에스베어링과 마찬가지로 그냥 슈팅을 줘버리니까 여기서 이제 첫 번째 눌림 자리 줄 때는 제가 원하는 자리까지 떨어지지가 않았어요. 이게 일봉상 지지저항 라인까지 떨어지질 않아서 아쉽게 이제 매수 기회를 안 주고 위로 슈팅이 나왔고요. 자, 여기서 이제 상한가 들어갔죠. 여기서 상한가 들어갔을 때 그냥 굳히는 게 좋은데 이게 이제 상한가가 좀 풀려버렸습니다. 그래서 저는 보고 있다가 여기서 매수를 좀 했고요. 여기서 이제 거의 최저가에 매수가 됐고, 이렇게 반등 줄 때 이 정도 구간에서 빠르게 좀 수익 챙겼고요. 또다시 떨어질 때 일부 물량 그냥 흐름 보려고 10주 좀 매수들 걸어놓은 게 있는데 그게 또 체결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반등 줄 때 그것도 좀 흐름 보려고 지켜봤던 물량인데 그냥 바로 매도하고 마무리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퓨런티어 매매 좀 마쳤고요. 매매한 내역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돌파 나올 때가 좀 아쉬웠죠. 여기가 일봉상 지지저항 라인이었고요. 여기가 이제 상장 이후에 몸통 라인 고점 자리, 돌파된 자리입니다. 여기서도 이제 조정이 없었고, 여기서는 뭐 이봉에서 살짝 조정이 있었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냥 위쪽으로 슈팅이 나왔다라고 봐야 되죠. 그래서 여기까지 제가 좀 떨어지길 바라고 이 정도 구간에다가 분할로 매수되게 해놨는데 거기까지 안 떨어지고 이제 횡보하다가 또다시 슈팅이 나와서 아쉽게 좀 여기서는 매매를 못했고요. 상한가 이후에 상한가 풀린 자리 최저점에 매수를 해서 이렇게 이제 반등 구간에 수익 챙겼고요. 흐름 지켜보려고 매수대기에는 소량 물량 체결이 돼서 이것도 빠르게 이제 반등 줄 때 수익 챙기고 마무리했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퓨런티어 매매 마쳤고요. 오늘 이렇게 이제 두 종목 좀 대응을 하고 오늘 매매는 좀 마무리를 했습니다. 자, 바로 특징주 보도록 하겠습니다. 퓨런티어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종목이 상한가에 들어가지 못한 부분이 굉장히 아쉽다라고 말씀드렸죠. 윗꼬리가 달린 게 좀 아쉽고요. 그래도 이런 상장 이후에 만들어진 몸통 고점 자리는 종가상으로 신고가로 뚫었기 때문에 이 종목 좀 관심 있게 봐야 됩니다. 그래서 퓨런티어 내일 움직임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두 번째 종목으로 보로노이 좀 보도록 할게요. 보로노이죠, 보로노이. 자, 보로노이는 신규 상장주인데 이게 공모가 밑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굉장히 공모가를 하회하는 모습으로 이제 첫날 만들어졌죠. 그런데 오늘 상한가를 들어가면서 그래도 좀 회복을 해주는 모습입니다. 자, 분봉상 굉장히 급하게 상한가에 들어갔어요. 뭐 숨도 안 쉬고 조정도 여기서 살짝 한번 주고서 상한가에 좀 들어갔습니다. 상한가도 상승 VI 이후에 갭 띄우고서 이제 상한가를 굳혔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강한 상한가거든요. 근데 시간의 거래에서 자꾸 상한가가 풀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아쉬운 모습인데 내일 움직임 어떻게 만들어질지는 모르겠는데 신규 상장 주다 보니까 좀 변동성이 있을 수 있겠죠. 그래서 이 종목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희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희림도 상한가에 좀 들어갔습니다. 자, 이 종목도 이슈가 좀 있고요. 삼성과 현대에서 세계 최대 640조 네옴시티 수주전을 벌인다라는 이슈가 있습니다. 자, 삼성 현대발 이슈면 이거는 뭐 굉장한 뉴스긴 합니다. 그런데 거래대금도 좀 약하고요. 일봉상의 위치가 너무 좋지 않죠. 매물대가 너무 쌓여있는 구간에서 나온 상한가라 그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. 좀 일봉상 위치가 깔끔했다면 굉장히 좋았지 않을까. 그래도 상한가를 잘 굳혔기 때문에 이 종목도 내일 움직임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분봉상 여기서 상승 VI 이후에 너무나 갭을 크게 띄우고 그래도 아래쪽으로 깊게 흔드는 모습 없이 상한가를 좀 잘 굳혔죠. 그래서 이 종목도 내일 움직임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화승코퍼레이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종목도 상한가에 들어갔는데요. 뭐 이 종목은 거래대금이 더 약하죠. 이 종목도 숨도 안 쉬고 좀 상한가에 들어가는 흐름이고요. 이슈가 좀 있죠. 이게 자회사 흡수합병 이슈가 좀 있어요. 그래서 좀 개별적인 단발적인 이슈일 가능성이 높고 내일 좀 갭이 높게 뜬다면 이런 식으로 이제 음봉으로 윗꼬리 달고 죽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이 종목은 좀 참고하는 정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공구우먼 좀 보도록 할게요. 자, 공구우먼이 오늘 점상한가에 들어갔죠. 이 종목은 오늘 무상증자 권리락 이슈로 인해서 가격적으로 좀 이제 싸 보이는 효과가 발생하면서 점상한가를 좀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도 참고하는 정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특징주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. 바로 시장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우리 시장은 오늘 코스피는 음봉으로 좀 마감이 됐어요. 이 코스피가 좀 버텨주면서 양봉 마감을 하면 좀 좋았지 않았을까? 그래도 5일선을 이탈을 하진 않았습니다. 제가 하루 이틀 정도 좀 이렇게 쉬어가는 흐름이 만들어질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죠. 그런데 오늘은 조금 생각보다는 아래쪽으로 빠졌어요. 마이너스 한 1.8% 정도가 빠졌기 때문에 좀 강하게 버텨주는 흐름은 아니죠. 이게 2450포인트를 못 찍고 하락을 하게 된다면 이 저점을 갖다가 또 위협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5일선을 여기서 좀 버텨주고 지켜주는 흐름이 만들어지고 다시 좀 치고 올라가야 됩니다. 그래서 최소한 2450 정도는 좀 찍어야 이게 그나마 좀 기술적 반등다운 모습이 만들어지는데, 여기서 다시 5일선을 이탈을 하는 음봉이 내일 또 만들어지게 된다면 계속해서 하락 추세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시장이 좀 불안해지고 어려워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5일선 좀 잘 버텨주고 내일 좀 강하게 다시 반등에 성공하는 흐름이 좀 만들어지길 바라봅니다. 자, 코스닥 시장은 그나마 양봉으로 잘 버텨줬죠. 요런 흐름으로 만들어졌다라면 코스피도 좀 괜찮게 보였을 것 같은데 오늘 음봉이 만들어진 게 조금 걸립니다. 예, 코스닥은 그래도 잘 버텨줬고요. 그래도 마찬가지로 코스닥도 한 800포인트까지는 좀 쉬지 않고 강한 반등을 보여주는 모습이 만들어졌다라면 훨씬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. 양시장 모두 거래대금이 너무나 줄어들고 있죠. 이런 것도 굉장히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. 시장은 급락을 하지만 매수세는 거의 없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거래대금 측면에서도 그렇게 썩 좋은 흐름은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자, 수급적인 측면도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. 외국인이 다시 좀 매도세를 보여주고 있고 개인이 다시 또 매수를 보여주고 있어요. 자, 요런 흐름이 그렇게 좋은 수급적인 흐름이 아니거든요. 개인들의 매도 물량이 쏟아지면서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 수급이 들어오는 흐름이 가장 좀 반등을 세게 주는 시장에서의 이상적인 수급 흐름인데 전혀 그런 흐름이 만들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수급적인 측면도 그렇게 좋지는 않다. 자, 30일에 있을 5월 PCE 물가지수 발표가 이제 결정적인 좀 시장의 방향성, 변동성을 야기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봅니다. 그래서 그 결과에 따라서 시장이 조금 더 강하게 기술적 반등 구간을 이어갈지 아니면 저점을 테스트를 하러 갈지 좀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30일 날 추이를 좀 살펴보면서 또 시장 대응 잘 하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장에 너무 강한 종목의 출현이 없어서 정말 재미가 없고 또 이 기술적 매매 대응을 하는 단기 단타 매매자들 입장에서는 정말 지루하고 재미없는 시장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자, 이런 시장도 조금은 회복을 해주면서 시장에 강한 종목들의 출현이 좀 많이 나오는 그런 좋은 시장이 만들어지길 기대를 해보고요.
오늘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. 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JJ 리더였습니다.